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두 아이, 아니 21살 계집애까지 합쳐서 세 아이를 돌보는 가장입니다. 여성이고요. 44살이에요. 지금은 우선 아기들 키우느라 그러니까 육아하느라 바빠서 위자료 받아 먹고 살고 있지만, 물론 위자료와 양육비가 넉넉해서 사실 아이만 키워도 되지만 세상사에 어찌 될지 알 수 없으니까 저도 먹고 살 방도를 구해야지요. 아기들 5살만 되면 유치원에 보낼 수 있으니 그때 생각해보고 21살 큰아기 계집애는 요즘 방통대 다녀요. 제가 난리를 쳤거든요. 아무리 돈을 손에 쥐었어도 네 자신이 스스로 자립할 힘을 기르라고요. 애가 너무 까불대고 철이 없어서 그렇지 그다지 멍청하지는 않으니까 방통대 다니다가 4년제로 편입시킬 거예요. 저는 재곤이 엄마를 딸처럼 잘 키워 어엿한 사회인으로 키우는 게 제 목표예요. 그래서 재곤이와 은주 동갑내기 두 아이를 키우느라 요즘은 아주 뼈가 빠집니다. 저는 44살이고요. 작년에 첫 출산했어요. 너무 늦었지요? 네, 제가 난임으로 고생고생 하다가 시험관 아기를 10번째에 성공해서 결국은 아이를 가졌고 무사히 출산했어요. 그럼 아기와 저 남편 가족 이렇게 셋이어야 하는데 가족 구성원 이상하죠? 네, 제가 낳은 은주 2돌짜리, 그리고 우리 아들 재곤이 2돌짜리, 그리고 재곤이 엄마 21살, 이렇게 가족이 넷이에요. 재곤이 엄마는 제 씨앗이에요. 네, 이혼한 전남편의 첩이지요. 이쯤 되니 저희 집 사정이 궁금하시지요? 네, 차분히 설명을 지금부터 드릴게요. 저는 제가 뭐 유난히 덕이 있어서 첩을 끼고 보살피는 게 아니에요. 일이 그렇게 되었어요. 저는 원래 결혼 생각 없다가 32살에 선을 봐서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당시 36, 집안 대 집안으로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양가 다 사업하는 집안이고 양가가 다 좀 빵빵해요. 시댁이 더 빵빵하다고 할 수 있지요. 시모께서 사업하시는 여장부시거든요. 시모는 31살에 슬하에 외아들을 두고 혼자가 되셔서 지금까지 악착같이 살아오신 분이에요. 시아버님이 조금 남겨주신 재산을 굴리고 굴려서요. 설비업체를 3군데 운영하시고요. 카센터도 4군데 운영하세요. 반면 저희 친정은 뭐랄까 학자 집안이에요. 큰오빠는 대학 교수, 작은 오빠는 약제회사 대표고요. 저는 막내딸이에요. 암튼 저희 환경은 이렇고요. 저는 32살에 결혼을 했는데 늦게 결혼해서 그런지 아이가 안 생기더라고요. 생물학적으로 임신이 충분히 가능한 상태임에도 임신이 되지 않는 경우가 제 경우고요. 난소기능 저하가 주요 요인이라는데 그래요. 우리 부부의 난임은 순전히 저 때문이에요. 다른 여성들보다 바쁜 속도로 난자의 수와 질이 떨어지는 체질이라더군요. 남편과 얼마나 노력했는지 결국은 시험관 아기를 시도했고요. 10번째 성공을 했을 때 기쁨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게 아기를 가졌고 저는 정말 이 아기를 무사히 낳기 위해 온 심혈을 다 기울였어요. 저는 노선이라 그런지 무릎과 발목 통증이 너무 심했거든요. 이걸 완화시키려고 필라테스를 다녔어요. 적당한 운동을 해서 인대를 강화시켜주려고요. 사실 등산, 자전거, 볼링을 좋아했는데 이 모든 게 허리와 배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해서 삼갔고요. 그런데 임산부 필라테스 반을 등록해서 다니는데 저는 제 나이가 제일 많은 줄 알았는데 <laughs> 53세 아주머니도 계시고 제 또래도 한 명 더 있고 재밌게 다녔어요. 제일 나이 어린 애가 21살 재권이 엄마였어요. 우리 모두 다가 학교나 다니지 조그만 게 웬 임신 하고 놀렸지만 애가 너무 귀염성 있고 철도 없고 진짜 여고생 같아서 그 애를 귀여워했어요. 재곤이 엄마 이름은 수아예요. 수아도 유난히 저를 따르고요. 언니 언니 하면서요. 제가 6개월째부터 등록하고 수아는 7개월째부터 등록했는데 등록하자마자 아주 귀염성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언니, 저는 언니가 없어요. 언니라고 불러도 돼요? 예, 이모라고 불러. <laughs> 그게 더 맞겠다. 내가 시집을 일찍 가서 아기를 낳았으면 너만한 딸이 있어. <laughs> 언니, 언니는 애정일이 언제예요? 나? 한 50일 남았어. 어? 저도 50일 정도 남았는데. 언니, 언니 아기 태명이 뭐예요? 우리 아기는 꿈이야, 꿈이. 꿈, 드림을 줄여서 꿈이. 이잉? 뭐지? 우리 아기 태명도 꿈이인데 우리 신랑이 드림열차로 지으려다가 꿈이열차로 지었는데. 어머, 그래? 나도 우리 남편이 꿈이라고 지었어. 언니, 우리 진짜 인연인가 봐요. 그냥 언니 처음 만날 때부터 왠지 정이 확 가더라니까. 그랬어? <laughs> 며칠 후 요가학원에 갔을 때 누가 뒤에서 손끝으로 콕 어깨를 찌르는 거예요. 언니, 요거 페이스북 콕 찌르기 기능. <laughs> 잘 지냈어? 언니 어디 아팠어요? 왜 3일이나 빠졌어요? 아, 우리 남편이 위경련 때문에 회사를 못 갔어. 그거 옆에서 지켜보느라고. 헉, 우리 오빠도 몸이 안 좋아서 며칠 병원에 있었는데 뭐야 이거? 우리? <laughs> 언니, 오늘 우리 집에 놀러가요. 남편이 어제 지방에서 누가 선물로 회사를 보내줬다고 해산물을 잔뜩 가져왔어요. 언니 갈치 좋아해요? 우리 집에 제주 은갈치 가득 있어요. 가서 구워 먹어요. 아이고, 말도 마라. 우리 남편도 워낙에 어패를 좋아해서 날마다 사들고 온다. 난 이제 생선류라면 쳐다도 보기 싫어.
어쨌든 언니, 오늘 우리 집에 놀러가요, 네? 우리 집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요. 수아네 집은 오밀조밀 아기자기 꾸며놓았더라고요. 우리 집에서 멀지 않은 은하 아파트고 평수는 작고요. 수아네 집에서 수아의 슬픈 사연을 듣게 되었어요. 수아가 골뱅이 넣고 국수를 비벼주어서 저는 너무 맛있게 두 그릇을 먹었거든요. 수아야, 너 나이도 어린데 음식 솜씨가 나보다 낫다? 언니 고마워요. 그런데 그건 슬픈 일이에요. 제가 밥 지어 먹고 학교 다녀서 그래요. 어머, 그래? 미안하다. 근데 궁금하다. 왜? 엄마 아빠가 바쁘셨어? 아니요. 할머니 밑에서 자랐어요. 할머니가 무릎이 안 좋으셔서 제가 밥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 그랬구나. 저는 우리 오빠를 너무 사랑해요. 오빠는 자기가 나이가 많다고 저한테 미안해요. 신랑 나이가 몇 살인데? 45살이요. 뭐야? 니네 뭐 아버지 뻘한테 시집 온 거야? 네, 우리 신랑 아버지같이 푸근해서 제가 먼저 좋아했어요. 저는 사실 어릴 때 할머니 손에 자란 게 엄마 아빠가 이혼하고 아버지는 재혼해서 외국 가서 사셨거든요. 거기서 새엄마 만나서요. 미국 새엄마. 그렇게 아버지란 존재가 그리운데 우리 오빠가 저를 너무 예뻐해 주어서 제가 막 대시했어요. 결혼하자고요. 그래서 신랑이 잘해줘? 그럼요. 저 봐요. 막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그래, 수아야, 행복해 보인다. 우리 건강하게 아이 낳아서 더 행복해지자. 언니, 우리 더 친해져요. 저 언니같이 저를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주는 사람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날 수아네 집에서 놀다가 운전하려고 차를 타는데 배웅나온 수아가 손을 흔들어주고 저는 괜히 마음이 애틋해지는 거예요. 저 어린 것이 다 사연이 있었구나 싶어서요. 그런데 제가 간으로 그런 풍경이 벌어지고 있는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수아가 그렇게 동네 주민들에게 눈 홀김에 당하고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거요. 수아는 제가 떠나자마자 분리수거를 하는데 분리수거하면서 만난 위층 아주머니, 그러니까 딱 제 또래에게 언니 안녕하세요 하니까 쳐다도 안 보는 거지요. 이 싸늘한 옆에 내가 우리 해맑은 수아 안녕하세요 언니 또 인사를 하니까 누가 누구 언니야? 새댁 아니 새댁이라고 할 것도 없고 아가씨 나 거기 언니 아니니까 언니라고 부르지 마. 어? 그리고 휙 들어가더랍니다. 들어가면서 들으라는 듯 크게 혼잣말로 중얼중얼 동네 물 흐려져서 와 내가 이사를 가든지 아니 아파트에 웬 세컨 가정이 다 있담. 아이 정말 2022년 이 시대에 웬 첩. 아이 추접분해.
수아는 그대로 고개 숙이고 자기 집으로 올라가서 울었지요. 자기는 동네 어른들과 친하고 싶은데 세컨드라 그렇게 죽을 죄인지 이 어린애는 아직 그 파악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동네 아줌마들이 자기를 싫어하는지, 상대를 안 하려고 하는지, 인사를 하면 받아주지 않는지 속이 상하는 거예요. 그날 수아 남편이 귀가해서는 아니 그 옆에 네 어느 집 옆에 네야? 아니 누가 누구 세컨를 하던 오컨드를 하던 지가 뭔데 참견을 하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그 집 옆에 내 되게 웃기네. 오지랖이 7만 평이잖아. 그거 어디야 그 집? 가만히 있어 오빠. 그러다 아파트에 더 소문나. 뭘 잘했다고 거길 쫓아가서 따져? 그건 여기 부녀회장이야. 아니 지가 부녀회장이면 부녀회장이지. 어? 시펄. 지가 뭐 정주영이 조강지처야. 세컨드만 보면 잡아먹을락해. 오빠 그건 무슨 소리야? 정주영 부인이 누굴 왜 잡아먹어? 아니 말이 그렇단 이야기야. 고 현대회장 정주영이가 세컨드 서드 끝이 없었거든. 그냥 정주영 회장 조강지처의 환생인가 싶어서. 무슨 말인지는 잘 모르지만 되게 웃기다. <laughs> 그래 울지 마. 자기 우는 거 보고 가면 나 속이 많이 상해서 며칠 일도 잘 못해. 자기 오늘은 어떻게 한번 할 수 있겠어? 이제는 해도 되지 않나? 오빠 알았어. 나 아이스크림 좀 먹고. 피스타치오 아만도 사왔지? 그럼 자기 빨리 먹고 우리 침대로 가자. 내가 예뻐해줄게. 응, 알았죠, 오빠. 아이스크림 퍼먹는 수아를 보는 수아 남편. 자기야, 우린 사랑한 죄야. 사랑하지 않는 자 유죄란 말이 있거든. 우린 사랑한 죄야. 그러니까 그만 울어, 알지? 오빠 1년 안에 이혼한다는 거. 그날 우리 집 풍경은 이랬어요. 그날도 남편은 좀 늦게 들어왔어요. 저는 수아네 집에서 먹은 골뱅이 국수가 생각나서 그거를 남편한테 해줄까 생각 중이었어요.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여보, 혹시 안 피곤하면 나가서 골뱅이 좀 사다 줄 수 있어? 마트에서. 그건 왜? 어, <laughs> 나 오늘 친구 집에 갔는데 그거 너무 맛있게 해주는 거야. 자기도 해주려고. 됐어. 나 오늘 밖에서 저녁으로 골뱅이 무침하고 맥주 먹고 왔어. 그래? 여름이라 그런가? 여기저기 골뱅이네. 저는 며칠 후 시모와 산부인과에 갔어요. 초음파 받으려고요. 원장님 아시지요? 우리 아들이 독자라는 거 다 아시면서 모른다고만 마시고 제가 꼭 아들 딸 그걸 꼭 알아야겠다는 게 아니라 미리 좀 알아서 옷이라도 맞게 사두려고 그래요.
그럼 치마로 사세요. 예쁜 아기용 원피스요. 시모의 안색이 너무 눈에 띄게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렇죠. 아들을 바라셨겠지요. 이왕이면 대를 이을 아들이요. 다다음 주인가 학원에서 만난 수아가 해산하고 하면 입을 원피스를 사러 나가자는 거예요. 수아가 남편이 옷 사입으라고 카드를 주었다면서 자기 남편 돈 잘 버니 언니한테 자기가 한턱 쏘겠다고요. 우리들은 신나게 백화점으로 갔어요. 아기 낳고 다시 날씬해진 몸으로 입을 옷들을 사는데 막 신나고요. 둘이 11층 식당가에 올라가서 거의 만삭인 둘은 신나게 미친 듯이 배가 터지게 먹는데 진짜로 양수가 터진 거예요. 제가요. 배불뚝이가 양수가 터졌는데 또 다른 배불뚝이가 옆에서 언니 기운내 기운내 내가 있어. 저기요 저기요 여기요 저기요 사장님 119에 전화 좀 해주세요. 우리 언니 양수가 터졌어요. 식당 직원들 난리가 났고 옆에서 식사하시던 중년 아줌마들 덩달아 난리가 났고 다들 한 입 보태고 두 입 보태고 세 입 보태고 왁자지껄 난리판인데 그 와중에 수아도 양수가 터져주고 이건 쌍으로 난리판인 거지요. 저기 먼 테이블에서 식사하시던 80대 할머니는 웅얼웅얼 감자 요리를 씹으시면서 이게 뭔 난리 구판이라야! 우리는 둘 다 인근 가장 가까운 산부인과에서 출산했어요. 저보다 젊은 수아가 먼저 낳았고 노산인 저는 그보다 2시간 후에 낳았고요. 제 남편, 수아 남편 모두 연락이 안 닿아 저는 제 친정엄마가 오셨고 수아는 수아 친구가 왔어요. 출산이 끝나자마자 헐레벌떡 뛰어온 남편, 하필 핸드폰을 분실했는데 또 하필 지방 설비 현장에 가 있었던 거예요. 회사에 들어오니 집에서 연락이 왔다고 해서 병원으로 달려온 거고요. 저와 아기를 한참 보더니 여보, 나 잠깐 회사 좀 갔다 올게. 급하게 결제해야 할 일이 있어서. 그리고 3시간 후에 돌아왔어요. 시모도 오고 남편과 다시 아기를 보러 신생아실 창밖에서 친정 부모님, 시모, 남편과 아기를 보는데 간호사가 다가와 저기요 오수아 씨 보호자님, 사인을 안 해주셨더군요. 얼마나 찾아다녔는데요. 여기 동의서에 사인 좀 해주세요. 우리 모두는 뒤돌아보고 시모는 웃으면서 아니 이 병원은 간호사들이 막 하도 급한 상황만 접하다 보니까 정신이 오락가락 하나 봐. 이 사람은 우리 아들인데요. 우리 아들은 오수아 씨 보호자가 아니라 유지영 산모 보호자예요. 방금 7층에서 오수아 씨 산모실에서 오수아 씨 가슴 마사지 해주시는 거 제가 1시간 전에 봤는데요. 선생님 그럼 누구세요?
띠리링. 여러분 맞아요. 수아 신랑도 제 남편, 제 남편도 제 남편, 수아 남편과 제 남편이 같은 사람인 거예요. 세상에 인연 인연, 아니 악연 악연, 이런 악연이 또 어디 있겠어요. 하필 같은 날 출산을 해버려서 같은 병원에서 같이 낳고, 저는 정말 창피해서 어디다가 말할 곳도 없고 기만 막혔어요. 우리 친정에서도 난리가 났지요. 내 참, 내가 이 꼴 보려고 지영이 데리고 그렇게 시험관 하려고 애쓰고 결국 이 꼴 보자고 이런 게야? 아이, 기가 막혀서. 자네 입이 있으면 어디 이야기 좀 해보게. 자네가 인간인가? 인간이야? 세상에 씨앗을 보게 한 것도 그렇지만 이게 뭔가? 한 동네나 다름없는 이웃 아파트에다가 떡하니 살림을 차려? 응? 그리고 양쪽에다가 골고루, 아니 씨를 골고루 뿌렸구만. 자네 씨 뿌리는 사람인가? 죄송합니다 장모님. 입이 있어도 제가. 죄송하다고 하면 단가, 응? 그게 다야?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우선 해결은 제가 깔끔하게 해놓을 테니 예미나 친정에서 산후조리 우리 손녀하고 우리 며느리 좀 잘 좀 돌봐주세요, 사돈. 그리고 시모가 남편을 끌고 나가더군요. 당신의 아들을 잡으시는 거지요. 네가 인간이냐? 너 이제 네 마누라한테 인간 대접 받고 살기는 글렀다. 도대체 무슨 심사를 그랬는지 어디 이야기나 속 시원히 해봐.
아니 내가 거래처 거기 기타 등등. 그래서 하루 잤는데 애가 처녀이더라고. 나이가 어려도 요즘 처녀가 어딨어. 그래서 막 죄책감에 시달리는데 아무튼 이미 알았을 때 뱃속에 애가 너무 커서 지울 수도 없었고 그래서 그랬어.
그래서 딸 같은 애를 끼고 그러고 있었던 게야? 그것도 거의 한 동네 이웃에서, 응?
아니 말이지, 애가 너무 안 됐잖아. 의지할 데도 없고.
그러게 애초에 그런 애를 왜 건드려 건드리길.
그럼 애도 못 낳고 불임클리닉 십수년 다닌 여자하고 살면서, 응? 그거 믿고 자식을 어떻게 기다려. 그거 정 떨어져서 못 살아. 엄마가 한번 해봐. 그리고 그거 불임 말이야. 남자가 가면 얼마나 쪽팔리는지 시키는데.
그래서 이놈아, 애도 못 낳는 며느리 이애미는 10년 넘게 끼고 살았는데, 어? 네 처가 워낙에 빵빵하고 인맥이 넓으니까 그거 하나 팔아보고, 어? 너 울타리 되어주라고, 울타리 되어달라고 네 마누라 못 내치고 두고 보고 있었던 거야. 당장 정리해, 알겠어? 너 네 마누라랑 헤어지고 그 기집애랑 살 생각 꿈에도 하지 마. 알았어? 그거 어디 하필 그런 계집애를, 아이구야.
그럼 내 아들은? 뭐? 아? 아들?
그 기집애가 낳은 게 아들이야?
응, 엄마 아들 낳았어.
아이고, 삼신할매도 무심타. 아니, 그 아들을 여기다가 주지 왜 엉뚱한 데다 떨궈주냐. 그 시각에 수아는 제 입원실에 있었어요. 언니, 나 정말 몰랐어요. 오빠 본부인이 언니란 거. 알았으면 어떻게 했는데? 아니, 뭐 어떻게 했다는 게 아니라 이사라도 갔지요. 수아야, 지금 뒤돌아서 네 병실로 돌아가. 나 여기 간호사들 보기도 나 부끄럽고 견딜 수가 없어. 너 만나고 싶지도 않고. 언니, 제 말 좀 들어주세요. 나랑 처음 만나기 전에도 이미 이혼 소송 중이었다고 했어요. 아기를 못 낳아서. 참, 그 인간 완전 쓰레기구만. 내가 아기를 못 낳는다는 거 소문에 소문을 내고 다녔구만. 언니, 저는 이게 그렇게 나쁜 건지 몰랐어요. 이렇게 해도 되는 줄 알았어요. 오빠가 하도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서요. 너는 그러니까 잘못이 하나도 없는 거네? 언니, 제가 알았으면 절대로 오빠랑 여기까지 안 왔어요. 진작에 끝냈지요. 입에 침이나 발라. 첫눈에 반했다며, 좋았다며. 언니, 언니도 알다시피 나 그렇게 나쁜 애 아니잖아요. 언니 알잖아요. 안 그래요? 우리 그렇게 친자매처럼 친했잖아요. 언니 나 예뻐했잖아요. 나는 나도 누군지 모르겠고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믿고 살아야 하는지 모르겠다. 시몬은 우리 친정에 찾아갔더군요. 우리 부모님을 설득시키려요. 사돈어른 좀 너무하신다고 생각 안 하세요? 아니, 뭐라고요? 그 남자애를 우리 딸 보고 키우라고요? 사돈 흥분하지 마시고 가만히 생각해보세요. 사실 못 키울 이유도 없는 거 아닌가요? 이거 완전히 막돼먹은 집안이구만. 아니, 흥분만 하실 게 아니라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라니까요. 아니, 그렇다고 기분 내키는 대로 애들을 이혼이라도 시키겠어요? 사실 애미도 이혼하면 재혼해야 할 테고, 애미는 보아하니 다시 애 갖기는 어려울 테고, 재혼자리라고 해봐야 남의 아이 기르는 자리 아니겠어요? 그러니 눈 질끈 감고 제 손자 제 손녀 둘 다 키워주면 그 공 어디로 가겠어요? 다 자기한테 가지. 안 그래요, 사돈? 남편은 갓 낳은 딸을 어르며
우리 꿈이, 우리 꿈이, 아이고 우리 꿈이 공주 이렇게 예쁘면 큰일 나는데 아버지 이 다음에 그 많은 신랑감들 중에 누구한테 보내나 그거 고민하느라 바싹 늙을 텐데. 아이 예뻐라 우리 꿈이.
당신 우리 딸한테 꿈이라고 부르지 마. 다음 이야기는 2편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